오늘은 산토리니에 도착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투어를 예약을 했습니다. 투어 시간이 여덟 시 반부터 시작인데 지금은 다섯 시 반이고 모이는 장소까지 여덟 시까지 가야 합니다. 극장에 체크인 먼저 하러 왔습니다. 티켓 가지고 극장에 오시면은 체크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일단 체크인 하겠습니다. 스티커 하나 받았고 이렇게 스티커 붙이고 있으면 됩니다. 투어 체크인 다 했습니다. 산토리니는 이동하기가 불편해서 투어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매를 했고요. 저희 투어는 사 번 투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슴 옆에 사 번 스티커 붙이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산토리니 엄청 기대가 됩니다. <laughs> 이제 출발합니다. 어, 이 층 내려가서 보트 갈아탄 다음에 목적지로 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보트 갈아타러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모든 수속은 여권 대신 룸카드로 하실 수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해무가 많이 껴서 더 운치는 있지만 엄청 습합니다. <laughs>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안개가 심해서 아마 서로의 위치를 아- 알려주려고 이렇게 빵빵 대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서도 소리가 나고 저희 배에서도 소리가 납니다. 선착장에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사 번 버스 탑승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버스에 탑승해서 자리로 가고 있는데 안 가지고 온 게 있었습니다. No. Oh, thank you. Oh, thank you so much. Can I have one more?
Yes, sure.
저희가 이거를 받지 못하고 탑승을 했는데 앞에 분이 알려주셔서
Good morning, everybody.
이걸 얻었습니다. <laughs>
Kalimera, which is good morning. And it is a volcanic island.
이곳의 해무가 쉽게 발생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번에 해무가 깔린 멋진 바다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Layer is a different eruption occurred in a different time.
첫 번째 투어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고대 유적지인데 선사시대 유적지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어, 가이드랑 같이 설명 들으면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When I'm walking, when I go home, I feel eighty-five. <laughs> So let's go inside. Keep your ticket. There's a ticket.
저는 티켓 버리지 않고 기념품으로 갖고 가겠습니다. <laughs>
Switch on your, you have the on-off button on the side of.
어, Happy? 그리스 역사적으로도 엄청 중요한 곳이지만 자금력이 부족해서 현재 개발이 중단된 상태라고 합니다. 고대 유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옛날부터 현재까지 사람 사는 거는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의식주, 음주 가무, 그리고 화장실 모두 다 비슷한 환경과 비슷한 쾌락을 추구하고 형태만 약간씩 다르지 비슷한 취미, 비슷한 관심사 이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고대부터 현대까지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마 투어로 진행되지 않았다면은 아마 이곳은 오기 좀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서 투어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출발하기 전에 화장실 들렸다가 버스 탑승하겠습니다. 확실히 안에보다 밖이 더 시원합니다. <laughs> 오늘 밖에도 습한데 안도 습해서 땀이 주르르 납니다. 사우나가 따로 없습니다. 이제 유적지 다 보고 아마 다음 장소는 와이너리 가는 것 같은데, 네, 와이너리 가서 와인을 먹을지 말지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어, 아시다시피 술이 약하기 때문에 현장 가서 분위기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살 것 같네.
Sliding doors behind you, and you press a button, and instead of it being like walking out and just being open, it's a window that comes down.
세 가지 종류의 와인을 마실 수 있는데 아마 도수가 좀 강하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음, 저는 한 모금씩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And then it, when it closes up, it extends your room because it's, you know, but you
<laughs> 테이블은 섞어서 앉는데 어, 국적이 다른 분들이랑 섞여서 앉아서 이야기하면서 와인 마실 수 있어서 그것 또한 엄청 신선하게 느껴집니다. 와, what?
Where are you guys from?
North Korea. South Korea.
North.
<laughs> South Korea.
How'd you get out?
<laughs> Uh, Indonesia.
Indonesia.
Cool.
This is the same guy that lived in Marlboro with the lazy river. So, see, now I'm
Uh, my name is Christina. Nice to meet you. I will be your sommelier for today. So the variety of This one is a white. Are you more white or a white or
와, 이건 엄청난 강한 알코올 향이 납니다. 와, 이거는 냄새만 맡아도 취할 것 같은데.
French oak barrels for one year.
와.
So the tannins get softened and we get the
어, yeah, this one is best. Yeah. 마지막에 마신 와인이 제일 달고 맛있습니다. 근데 도수가 높아서 다 마시지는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미 화이트 와인을 많이 마셨습니다.
What you don't like, give me?
와인이랑 치즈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분 동안 사진 찍는 시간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보이는 배경으로 저희도 사진 찍겠습니다. 와, 해무가 쉽게 끼지는 않는다고 하는데 오늘 아주 lucky한 날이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와이너리에서 출발해서 이제 이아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이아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단체로 어, 밥 먹고 자유시간 한 시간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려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 인파가 엄청납니다. <laughs> 여기 올라가는데도 걸어서 시간이 좀 걸리는데 내려올 때도 지금 길이 막혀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옆에 식당이 저희가 점심 먹을 곳인 것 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우와, 진짜 덥다. <laughs> 저도 엄청 더웠지만 다른 분들도 많이 더우셨는지 부채질 하시느라 바쁘셨습니다. 와, 진짜 덥다. <laughs> 물 한잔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에어컨은 없는데 그늘이 있어서 처음으로 실내 들어왔는데 밖에보다 덜 덥습니다. 아, 클린.
도도는 생선을 시키고 저는 닭을 시켰는데 생선을 시킬 걸 그랬습니다. 닭은 별로 특별해 보이지 않은데 생선 요리는 엄청 맛있고 그리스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도도께 더 맛있어 보입니다. 치킨은 그냥 치킨. 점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이 한 시인데 두 시 반까지 자유시간입니다. 그래서 아, 화장실에서 세수 좀 하고 이제 나가서 산토리니 이아마을 둘러보겠습니다. 와, 덥다. <laughs> 진짜 덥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에너지 드링크 한잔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도착했을 때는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서 밑에 내려가지를 못했는데 지금은 오전보다는 좀 널널한 상태입니다. 아마 다들 식사하시러 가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둘러보겠습니다. 이제 케이블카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코스인 것 같은데 여유 시간이 한 시간이었는데 좀 정신없이 보다 보니까 마음껏 즐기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체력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한 시간은 엄청 부족할 것 같습니다. 한 두 시간 반 정도는 둘러보셔야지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여러 가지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엄청 빨리 돌아다녔기 때문에 볼 건 다 봐서 아쉬움은 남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케이블카 탑승하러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투어의 마지막입니다. 피라마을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케이블카 타고 어, 크루즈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So, from this point to the cable car, you just, all right, eight thirty, but maybe nine is the
Thank you. 이제 모든 일정 다 끝났습니다. 이 옆에 저희 크루즈 있습니다. <laughs> 어, 돌아다니다가 크루즈 타는 곳까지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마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Ramona. I can't shake the simplest feeling beyond the go. We stand on the opposite shore. Hello, Ramona. I reach through mysterious ceilings, my only hope. I look for the things I don't know. All in this, I stand alone.
지금 케이블카 줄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가 위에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왔는데 와, 한 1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게 기다리는 줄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laughs> 걸어갈 엄두를 안 나고 기다리면서 이따가 케이블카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시 반인데 케이블카까지 언제 도착하는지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come I don't
지금 딱 네 시 삼십 분입니다. 딱 한 시간 걸렸어요.
No, that just went up and back down.
Oh, did it?
Yeah.
Okay. I can show you via iPhone, right? AirDrop, <laughs> if you want.
No, he said they did.
Oh my goodness. 와. Oh, so good. 물수건 하나 챙겨주십니다. 와. 아. 와. 딱 한 시간 걸렸습니다. <laughs> 아, 이제 탑승하겠습니다. 이 뒤에 크루즈는 또 줄 서서 어, 셔틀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다행히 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한 번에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자. <laughs> 오늘 투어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투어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엄청 듭니다. <laughs> 와, 여러분 투어 하세요. 투어 하셔야 됩니다. 산토리니는. 제가 투어를 안 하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기운이 없어서 아마 저녁을 못 먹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후. 아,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에어컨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너무 좋습니다. 이제 샤워하고 스낵바 가서 수분 충전이랑 당 충전 좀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가이드 투어 안 했으면은 큰일 났습니다, 오늘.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일정도 저희가 가이드 투어를 섬마다 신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아주 안심하고 남은 일정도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걸 먹을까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아메리칸식이 제일 나을 것 같아서 미국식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저녁 먹고 오늘 하루도 이렇게 잘 마무리했습니다.